왼손의 용사 에훗과 평범한 영웅 삼갈. 여러분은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나요?
나는 키가 작아서 못할 것 같아. 나는 말이 느려서 앞에 나서기 싫어. 나는 힘이 없어서 누군가를 도와줄 수 없을 것 같아.
가끔 우리는 자신을 작고 쓸모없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모습이든 무엇을 가지고 있든지 귀하게 쓰셔서 놀라운 일을 이루실 수 있습니다. 오늘 만날 성경 속 인물 에훗과 삼갈이 바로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에서 우상을 섬기며 모압 왕 에글론에게 무려 십팔 년 동안 억압을 받았습니다. 그들이 다시 하느님께 부르짖자 하느님께서는 한 사람을 보내셨습니다. 그가 바로 에훗이에요. 에훗은 다른 사람들과 달랐습니다. 그는 왼손잡이였거든요. 당시에는 대부분 오른손을 쓰는 것이 당연했기에 사람들은 에훗을 무시했습니다.
왼손을 쓰다니 괴짜 아니야? 가정교육이 잘못된 건가?
하지만 하느님은 그렇게 보지 않으셨어요. 에훗은 하느님께 순종하며 왼손으로 칼을 숨기고 왕에게 다가가 용감하게 에글론을 무찔렀습니다. 그날 이후 이스라엘은 팔십 년 동안 평화를 누렸지요. 이후 또 다른 영웅 삼갈이 등장합니다. 그는 힘센 장군도 잘 훈련된 병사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평범한 농부였지요. 삼갈이 가진 무기라고는 소를 몰 때 쓰는 막대기, 보잘것없는 소몰이 채찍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삼갈은 하느님을 믿는 마음으로 그것을 들고 나아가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물리쳤습니다. 믿기지 않죠? 칼이나 갑옷이 없어도 하느님은 그의 평범한 도구와 믿음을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던 거예요. 에훗과 삼갈은 특별한 능력이 없었지만 하느님께 자신을 드렸을 때 큰 일을 이룰 수 있었답니다. 왼손잡이 에훗도 평범한 농부 삼갈도 하느님과 함께할 때 영웅이 되었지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작아서 못해요. 나는 말이 느려서 안 될 거예요.
이런 생각이 들 때 에훗과 삼갈을 기억하세요. 하느님께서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하게 보시며 여러분을 통해 놀라운 일을 이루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러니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하느님, 제가 가진 것을 기쁘게 드립니다. 저를 써주세요.
하느님께서는 우리의 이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